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하비플렉스의 와디즈펀딩 제9번째 리워드 로보트 태권브이 장난감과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 태권브이 시리즈 전집입니다. 자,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는 사실 맥이 끊겼었는데, 자, 이번에 다시 출간이 되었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사실 이거 하나만 해도 대단한데 이 장난감까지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하비플렉스의 멋진 작품들입니다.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하비플렉스의 와디즈펀딩 제9번째 리워드 태권브이 레진킷 5종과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 태권브이 시리즈 7종 풀세트 구성입니다. 자, 이건 이제 풀세트 구성이지만 자기가 이제 원하는, 이제 좋아하는 킷 한 개씩만 주문도 가능했었고요. 자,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만 주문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자, 지금 와디즈 펀딩은 끝이 났지만, 자, 이제 다른 이제 루트를 통해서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만 또 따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레진 킷 이 친구들은 도색과 조립이 필요합니다. 아까는 제가 장난감이라고 한 이유가 이 박스 아트 그리고 들어있는 거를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사실 장난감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은, 자, 로보트 태권브이의 이 박스 아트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로보트 태권브이의 모습과, 자, 정겨운 캐릭터들, 이 그림체까지 정말 레트로한 느낌을 잘 살리면서 정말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특히 가격을 이렇게 1,500원이라고 한 것도 옛날 이제 우리들 이걸 좋아했었던 사람들에게 정말 향수를 일으키는 그런 가격대인 것 같아요. 자, 로보트 태권브이는 이제 76년도에 첫 방영을 했는데요. 자, 76년도 여름 이 친구가 나왔고, 그해 겨울에는 이제 우주에서 싸우는 태권브이, 그리고 77년도에 다시 태권브이가 나오는데 그때는 이 수중특공대라고 하는 제3탄이라고 써있죠. 이 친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78년도에는 이제 태권브이와 황금날개의 대결. 자, 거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로보트 태권브이 76 버전, 이제 퍼스트 버전이에요. 자, 근데 이제 79년도에 이제 날아라 거북선, 이제 그 친구는 논외로 하고, 뭐 그 친구도 태권브이니까. 자, 82년도에 슈퍼 태권브이가 나오죠. 그때는 이 모습이었고, 자, 그리고 84 태권브이, 84년도에 나온 84. 자, 그리고 태권브이 90까지 이렇게 명맥이 연결이 됩니다.
자, 일단 레진킷 같은 경우는요, 지난번 리워드인 우뢰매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자, 태권브이의 구성이 이렇게 깔끔하게 레진킷으로 들어있고요. 자, 얼굴 한번 봐야죠. 얼굴. 여기 있다. 얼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 이렇게 얼굴 뚜껑, 뚜껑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조립 설명서, 태권브이 레진킷. 아무래도 이제 초대답게 좀 단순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 눈 부분, 얼굴 부분, 그 다음에 투구 부분은 살짝 복잡하네요. 자, 특징. 본 제품은 정교한 모양의 레진 키트이며 사용자의 도색이 필요한 제품이다. 설명서 또한 레트로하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이 속지 혹은 이제 이 띠지까지 잘 표현을 했죠. 지난번 우뢰매하고 같은 구성입니다. 로보트 태권브이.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 수중특공대가 굉장히 멋있어요. 옆에 이렇게 인어가 굉장히 거대한 인어죠. 이 인어와 함께 멋지게 수영하고 있는 모습. 수중에서 효과적인 전투를 위해 모션의 빠른 스피드는 큰 도움이 된다. 수중 모션에도 다양한 무기가 탑재되어 있지만 태권브이와 분리되어 활약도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자, 이 엄청난 볼륨감. 뭐 살포시 그랜다이저가 좀 생각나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볼륨감은 이 수중특공대가 제일 크네요. 여기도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는데, 자, 로보트 태권브이하고 거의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슈퍼 태권브이죠. 자, 슈퍼 태권브이는 옛날에 조립식으로 나왔었거든요. 그 친구하고 거의 흡사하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뽀빠이제의 오마주 느낌으로 잘 표현을 했어요. 근데 뽀빠이 마크는 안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4 태권브이. 이건 이제 최근에도 완성품하고 조립식 발매를 했었는데, 자, 여기는 이제 또 뽀빠이 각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속지가 각 제품의 특징마다 다 다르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좀 볼만한 것 같습니다. 자, 로보트 태권브이 90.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좀 그나마 구하기 쉬운 킷에 속하는데요. 자, 한번 뜯어봅시다.
자, 확실히 요즘 친구인 만큼 레진킷도 굉장히 복잡하죠. 이렇게 비행기라든지 날개, 무장까지. 하지만 총은 안 들어있다는 거. 어깨포도 안 들어있네. 여기는 이제 어깨포하고 총 같은 거 들어있는데, 자, 레진은 이제 본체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지금 도색이 되어 있는 건 없고요. 이렇게 킷만 받았는데, 제가 이제 이 우뢰매하고 태권브이들 완성이 된 키트들을 혹시라도 이제 받게 되면은, 자, 그것들을 또 따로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태권브이 킷 5종은 여기까지만 보는 걸로 하고요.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 이 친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는요, 이렇게 1번으로 시작해서요, 자, 88년도에 44번으로 폐간될 때까지 정말 우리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던 정말 재밌는 친구들이었죠. 엄청나게 멋있는 건담, 모스피다, 마크로스 등등 슈퍼로봇들이 대거 나온 책이었습니다. 그림책 느낌인데, 자, 이번에 새로 발간된 친구들은 그 명맥을 살린 친구들이에요. 자, 그래서 로봇 태권브이 대백과를 딱 펴면은 초반에 약 몇 페이지까지는 이렇게 컬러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태권브이 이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자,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써놨는데, 이런 느낌들까지 옛날에 나온 이 로봇 대집합 이거 보세요. 자, 앞에 컬러고 헬박사와 기계수, 누구의 대결, 무기 이런 식으로 똑같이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 같은 게 나오겠죠. 이렇게 설정이 딱 나오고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 극장이라고 해가지고 태권브이의 내용을 알 수 있는 이렇게 설명 그림과 함께 예쁘게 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만화를 한 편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사실 요즘 이 태권브이나 이런 옛날 거를 보면요, 굉장히 그게 깁니다. 루즈하고 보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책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내용도 속속 잘 들어오고, 오히려 이렇게 사진 한 장 한 장 집중이 잘 되면서 오히려 본편보다 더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45번은 로봇 태권브이, 자, 46번은 우주작전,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그리고 47번은 제3탄 수중특공대. 자, 여기 보면은 이 인어가 참 예쁘죠? <laughs> 인어 참 예쁘게 돼 있고, 여기 보면은 한 가지 좀 재밌는 게 여기 납치된 박사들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진 보니까 그 일본의 모 게타라고 <laughs> 하는 로봇 어딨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굉장히 많은 것이 연상이 되는 이 박사님의 얼굴. 자, 그리고 이 유리라고 하는 친구가 나오는데 이것도 살짝 그 마징가 제트 히로인을 좀 닮지 않았습니까? 이런 재밌는 부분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 이런 거 보면서 재밌어요. 자, 그리고 48번은 로보트 태권브이와 황금날개의 대결. 자, 이 황금날개 로봇이 여러분 작업용인 거 아십니까? 그래서 태권브이보다 1만 마력이 더 셉니다. 힘은 더 세요. 자, 그리고 자, 이 황금날개 1호하고 훈이하고 막 옛날에 좀 싸웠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멋있죠? 태권브이와 황금날개 청동거인. 자, 그 다음에 이제 슈퍼입니다. 슈퍼. 이 친구들 기억나죠? <laughs> 이 친구들도 기억이 납니다. 참 재밌게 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컬러와 설정을 본 다음에 본 이야기를 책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84 태권브이도 마찬가지. 디자인적으로는 84 태권브이가 거의 완성형 아닙니까, 여러분? 자, 완구나 이제 이렇게 다이아클론을 따라 했었지, 이 막상 이 만화 영화 자체는 퀄리티도 좋았고 로봇 디자인도 정말 좋았습니다. 84 태권브이. 자, 그리고 설정화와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태권브이 90 같은 경우에는요, 살짝 그 특촬 느낌을 더 살렸기 때문에 아주 쫄딱 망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만화와 이 특촬을 오고 가는 약간 우뢰매 같은 느낌으로 됐죠. 근데 이제 90년도만 하더라도요, 여러분, 이제 아이들의 눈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눈높이를 만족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자, 그래도 이 디자인 자체는 이런 여러 가지 그 표절에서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한 흔적이 많이 보이는 그런 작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멋진 이 태권브이 시리즈를 이렇게 대백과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풀 세트으로 이제 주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로보트 태권브이 대백과 전집이 쏙 들어가는 자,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태권브이와 슈퍼, 그리고 84와 90까지 굉장히 멋있죠?
각 표지와 <laughs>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의 마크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 딱 보고 있으면은 바로 지난번에 이제 발매가 되었던 이렇게 우뢰매 시리즈하고도 뭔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놔뒀을 때 뭔가 시너지 같은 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게 끝이 아니죠. 이 대백과는 대백과고, 자, 우뢰매의 경우에도 이렇게 각종 우뢰매 시리즈 다 이렇게 키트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 친구들을 보고 있으면은 뭔가 이 박스 아트에서 느껴지는 그 레트로의 파워 같은 게 느껴집니다. 자, 박스들의 tone and manner도 거의 비슷해서 같이 놔뒀을 때 위화감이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아픈 손가락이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우뢰매와 태권브이 이 박스 세트만 딱 봐도 여러분 굉장히 살떨리고 추억 속에 여러분들의 그 영웅들이 다시 나타난 것 같아서 되게 좋지 않습니까? 자, 저는 이제 이 우뢰매하고 이제 태권브이 시리즈도 좋지만, 자, 이제 너무 우뢰매나 태권브이에 집중되어 있는 이거를 조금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는 썬더에이, 또리와 제타로보트, 뭐 철인 삼총사 그런 거 있잖아요. 응? 가제트 로보트라든지 이런 거, 썬샤크 로보트, 그런 친구들도 쫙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라 1, 2, 3 같은 이제 그런 친구들까지도 이렇게 똑같은 이 박스 느낌? 그걸 맞춰서 이렇게 발매를 한다면은 진짜 엄청난 컬렉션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하비플렉스에서 그렇게 꼭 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 진짜 진짜 감동이네요. 이렇게만 봐도. 자, 이제는 84 태권브이 완성품도 나왔고 이제 슈퍼 태권브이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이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비플렉스에서 나올 게 어마무시하게 많고요. 자, 이런 다이나믹 콩콩 미니 대백과도 이런 옛날 IP뿐만이 아니라 최근 IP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주면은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진짜 언제나 우리를 놀래켜주는 이렇게 재밌는 작품으로 계속 속속 이렇게 출시를 해주는 하비플렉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하비플렉스 와디즈펀딩 리워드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